유튜브의 출처가 불분명한 아폴로 이십 호 우주선과 모나리자라는 거창한 제목의 유튜브 동영상 속 주장에 의하면 천구백칠십육 년 팔월 미국의 우주선 아폴로 이십 호는 달 뒷면을 선회하던 중 길이가 삼천에서 사천 미터에 달하고 높이가 오백 미터에 달하며 사억 년 정도 된 것으로 추정되는 거대한 우주선을 발견했다고 한다. 동영상에 의하면 미소 냉전 시기 소련 정부와 긴밀히 협조한 미국 정부와 우주 비행사들은 소련 정부와 연락해 상호 협조 끝에 공동 탐사를 나서 그 우주선 내를 탐사하고 주변의 달도시를 촬영했으며 외계인으로 보이는 시신 한 구를 발견 지구로 데려와 비밀 구역에서 보호하고 있다고 한다. 그럼 이 동영상은 맨 처음 어디서 나온 것일까? 아폴로 이십 호 비디오 동영상의 시작은 이천칠 년 사월 유튜브 유저인 알이티아이알이디에이에프비라는 닉네임을 가진 사람이 아폴로 이십 호 기이한 이야기라는 제목의 동영상을 올리면서부터이다. 당시는 이 동영상이 일부 웹사이트에서만 소개되었는데 한 달 뒤인 이천칠 년 오월 이십삼 일 이탈리아 유에프오 연구가인 루카 스칸탄블로가 이 동영상에 관심을 갖고 동영상 uploader에게 접근해갔다. 이탈리아 유에프오 연구가는 uploader인 윌리엄 루틀리지라는 사람을 인터뷰하였는데 루틀리지 그는 아프리카 르완다에 거주하는 퇴역한 미 우주비행사라고 자신을 밝히면서 그가 아폴로 이십 호의 달 탐사선의 선장이었다고 주장했다고 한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폴로 이십 호에 탔다던 미국과 소련의 우주비행사 외에 그의 이름이 아폴로 이십 호의 존재처럼 공식 확인이 안 된다는 점이다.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루카 스칸탄블로라는 이탈리아 유에프오 연구가가 윌리엄 루틀리지라는 사람을 실제로 만난 적은 단 한 번도 없다는 사실이다. 그들은 오직 야후 메신저로만 대화를 했다는 사실이다. 야후 메신저 인터뷰에서 자신이 아폴로 이십 호의 선장이었다는 윌리엄 루틀리지의 주장에 의하면 천구백칠십육 년 팔월 중순 아폴로 이십 호 발사가 미국과 소련 간의 연합으로 미국 모처에서 발사된 우주선으로 미국인 우주비행사인 레오나 신더와 구 소련의 우주비행사인 알렉세이 레오노브가 타고 있었다고 한다. 이들이 탄 우주선은 기존의 아폴로 십칠 호까지 발사된 곳이 아닌 다른 곳이었다고 한다. 아무튼 달을 향해 발사된 이들 우주선이 가려던 곳은 달 뒷면의 기옷 크레이터와 델포르테 크레이터였지만 루틀리지 선장은 이들이 달 뒷면의 거대한 달의 도시와 고대의 우주선을 탐사하려는 목적이었다고 하며 고대의 도시가 있는 지역 내에 있는 길이가 삼천에서 사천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우주선을 탐사하고 우주선 내에서 동면 중인 외계인 여성 일명 달의 모나리자를 발견했다고 한다. 이후 이 프로젝트는 모두 비밀로 감추게 되었다며 음모설을 제기했다. 이런 주장은 팩트일까? 지금은 달에 미국의 탐사선이나 우주선만 가는 시대가 아니다.
이천십육 년 현재 소련과 러시아, 유럽연합, 중국과 인도, 일본의 달 탐사선들이 고해상도 에이치디급 카메라를 장착한 채 달 궤도를 이십사 시간 이상 돌고 있는 시대이고, 중국도 달의 탐사 로봇을 착륙시킨 마당인데다 달 뒷면의 고해상도 사진이 인터넷에 널려있는 시대이다. 외신에 보도된 인터내셔널 비즈니스 타임즈지의 기자인 메리앤 루소는 탐사 보도를 통해 이 가짜 영상을 만들어 전세계 시민을 속인 사기 범죄자로 이 동영상의 실제 제작자인 프랑스의 비디오 영상 제작자이자 특수효과 전문가인 시에라 스페스라고 폭로했다. 영화사의 특수효과나 분장 관련 사람들이 이런 대형 사기극을 친 사례는 과거 천구백구십칠 년 로즈웰 외계인 비디오로 알려진 동영상을 제작한 영국의 레이 산틀리도 있다. 산틀리 역시 영화 분야에서 특수분장 특수효과를 담당하는 사람이었는데 유명해지고파 안달난 부류에 속했던 것 같다. 문제는 이런 사람들이 유에프오 전반에 심각한 피해를 입힌다는 사실이다. 아폴로 이십 호 조작 동영상의 조작자인 시에라 스페스는 웹사이트를 운영하다가 이후 잠적했지만 그가 만든 동영상은 유튜브에서 여전히 활개를 치고 있다. 아폴로 프로젝트는 아폴로 십일 호부터 십칠 호까지 총 육 회였고 아폴로 십삼 호의 경우 사고를 당하기도 했다. 아폴로 십칠 호 이후 십팔 호의 달 탐사선 발사 이야기도 나왔으나 달 무용론과 냉전시대 소련과의 우주 경쟁에서 미국이 소련을 누르고 승리한 점, 달 탐사를 위한 막대한 예산 낭비가 의회에 의해 제기되자 십칠 호 이후 아폴로 계획은 모두 취소되었다. 이후 그 누구도 달에 간 인간이 없다. 한국에서는 흐릿한 흑백 티비로 보았던 아폴로 십일 호 발사 당시 미국 정부가 쓴 일 분당 예산은 당시 한국 돈으로 육십오억 원이 넘었고 이 돈은 한국의 지엔피보다 더 많았다. 당시 대한민국은 상상이 안 되겠지만 오늘날 아프리카 짐바브웨 수준의 나라로 배고픔과 기아 굶주림, 보릿고개가 초가집이 넘쳐나던 전세계 최빈민국 수준의 나라였다. 아폴로 이십 호 동영상에서 우주선으로 나온 문제의 달 뒷면 영상도 그 원출처는 아폴로 십오 호 달 착륙선의 이륙 장면에 실린 동영상에서 나온 것이다. 어두운 달 표면 뒷면으로 빛의 산란이 심한 칠십 년대 무비 카메라가 촬영한 화면에서 일순간 우주선처럼 보이는 지형이 나타났기 때문이다. 마치 칠십 년대 바이킹호가 촬영한 화성 사이도니아 입면함 지형 해프닝처럼 말이다. 아폴로 이십 호 음모론자들이 의지하는 진실이 칠십 년대 카메라에 있다면 우리는 그 주장을 믿어야 할까? 아폴로 프로젝트를 통해 인간이 달에 갔던 시기. 당시 카메라는 오늘날 같은 디지털 시대가 아니었고 고해상도 카메라도 아니었다. 당시 광학기술과 수준을 생각해 본다면 명암과 빛의 산란이 심한 더욱이 달 뒷면의 흐린 영상을 가지고 그 형체를 규정짓는 것 자체가 어둠 속에서 유령을 만들어내는 일과 무엇이 다를까? 인터내셔널 비즈니스 타임즈지의 기자인 메리앤 루손의 아폴로 이십 호 조작 폭로도 있었지만 이 동영상에 대한 철저한 사실 검증이 미국에서, 그것도 유에프오 관련 전문 티비 웹사이트에서 있었다. 한국 내 자칭 유에프오 매니아들은 이런 사실도 모르는 경우가 허다하다.
그러면서 무조건 진짜라고 대중에게 사기를 치고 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이십일 그 유명한 유에프오 매니아들이 많은 사이파이 티비 채널에서였다. 사이파이 채널은 미국에서도 유명한 유에프오 전문 웹사이트이다. 달과 외계인이라는 다큐에서 이 동영상에 대한 철저한 사실 검증에 나섰다. 하지만 사실 검증 결과 모두 조작으로 드러났으며 주범인 프랑스의 비디오 영상 제작자이자 특수효과 전문가인 시에라 스페스라는 인터뷰도 거절한 채 잠적했다. 범죄자는 조작된 영상을 유튜브에 올린 뒤 일체의 해명도 하지 않은 채 잠적했고 그의 영상에 매료된 좀비들이 우리 주변과 인터넷에 넘쳐나고 있다. 이런 모습은 마치 칠십 년대 스위스의 빌리 마이어가 낚시줄에 매달아 촬영한 유에프오 영상 일만 오천 점의 유에프오 관련 사진 영상을 유에프오 역사상 가장 수치스러운 사기극이라고 비판한 뮤폰 편집장 칼 코르프의 추상 같은 비판을 보는 것 같다. 냉전 시기 미국과 소련이 우주개발 경쟁을 놓고 서로 먼저 달에 유인 우주선을 발사하려 대립과 경쟁을 하던 시기였다. 미소 냉전 시기라 부른다. 오늘날 남중국해를 놓고 미국과 중국이 대립하는 것 이상으로 쿠바 사태 등으로 핵전쟁 직전까지 가는 적대적이고 케네디와 후르시초프가 핵전쟁을 불사한다던 시대였다. 그런데 적대국인 미국과 소련이 공동으로 합동으로 달에 우주선 탐사선을 보낸다는 주장은 말장난에 불과하다. 역사를 모르는 인간은 어두운 숲속을 방황하는 원숭이와 같다. 이 동영상에서 아폴로 이십 호가 발사되었다는 천구백칠십육 년 팔월 당시 미국은 십일월 대선을 앞두고 있었는데 지미 카터가 당선되기 몇 달 전이었고 전임 대통령이었던 닉슨의 워터게이트 사건 등으로 인해 비밀이나 도청 같은 국가적인 비밀 프로젝트 실행이 어려웠던 시기였다. 대선을 앞둔 예민한 미국에서 적대국인 소련과 손잡고 달에 그해 팔월에 우주선을 비밀리에 발사한다는 것 자체가 당시 미국의 시대적 상황을 비추어 볼 때 말이 안 되는 대가리에 총 맞은 소리다. 아폴로 이십라는 동영상에 나오는 달 뒷면의 인공도시 사진도 아마존에서 판매 중인 브루스 페닝튼의 일러스트레이션 책 에스체투스 노스트라다무스에 나오는 삽화 그림을 포토샵으로 그대로 옮겨놓은 사실이 폭로되었다. 저질스런 조작의 흔적이었다. 이런 조작과 사기극은 유에프오 전반에 피해를 주는 극악한 마약과 같다. 아폴로 이십 호 우주선, 문제의 길이가 사십 미터에 달하고 높이가 오백 미터에 달하는 지점의 고해상도 사진이 유럽 우주국과 일본, 중국, 인도의 달 탐사선의 에이치디급 고해상도 사진에 의해 폭로된 사실이다. 사실 이 정도 우주선이라면 유럽 우주국이나 러시아, 일본, 중국, 인도의 달 탐사선이나 달 궤도를 지금도 돌고 있는 탐사선의 에이치디급 고해상도 카메라에 잡혔어야 상식 아닐까? 가장 최근에 촬영된 사진에 그곳에 우주선은 없었다. 지금은 미국만 달에 탐사선을 보내던 냉전시대가 아니다. 중국도 일본도 인도도 브라질도 유럽연합도 러시아도 달에 탐사선을 보내 이십사 시간 달 궤도를 고해상도 카메라로 관찰하는 시대다.
그들이 본 것은 칠십 년대 낡은 광학 카메라와 달의 빛과 그림자가 만들어낸 허상이었고, 그 허상을 마야 달력과 마야 문양으로 그래픽으로 만들어 우주선으로 둔갑시킨 조잡하게 날조 조작한 비굴한 양심이었다. 과거 화성의 사이도니아 인면암 사기 사건에서도 전혀 교훈을 얻지 못한 것일까? 아폴로 이십 호 동영상을 조작한 주범 프랑스의 비디오 영상 제작자이자 특수효과 전문가인 시에라 스페스의 웹사이트엔 이미 아폴로 이십 호 우주선에 있었다던 동면 상태의 모나리자 형상이 보인다. 진흙과 토르소 석고상으로 제작된 달 우주선, 외계인의 머리와 신체 등 조작된 증거물이 그의 웹사이트에서 실제 발견된 사실이다. 달의 모나리자 라던 여성 외계인은 이미 준비된 것이었다는 사실이다. 이보다 더 명확한 증거가 왜 필요할까? 아폴로 이십 호 영상에 나오는 아폴로 이십 호 내부 전자 계기판. 이 계기판은 실제 아폴로 프로젝트에 사용된 달착륙선이나 사령선의 계기판과는 전혀 다른 날조된 모형이라는 것이 사이파이 채널에 나온 우주 비행사들의 검증이 있었다. 아폴로 우주인들도 잘 모르는 아폴로 이십 호에 조작된 계기판? 어느 철공소에서 만든 걸까? 해당 동영상에선 미 항공우주국 나사를 악의 집단으로 매도한다. 하지만 그렇게 비난하면서도 나사가 발명한 소방안전 시스템이 들어간 건물 내에서 이십사 시간 먹고 있고 싸고 살고 있고, 나사가 발명한 정수기를 사용하고, 나사가 발명한 연료전지와 에어백이 들어간 자동차를 타고, 나사가 개발한 기술이 들어간 엠알아이와 씨티를 이용해 병원 치료를 받고, 나사가 개발한 레이저로 피부과 치료를 받으며, 나사가 개발한 수많은 포장식품들을 매일 먹고 있고, 먹고 싸며 살고 있는 등등등 겉과 속이 다른 이중 인생을 살고 있기 때문이다. 여러분 주변에 아폴로 이십 호 영상과 이야기로 진실 운운하는 자들이 있다면 여러분을 낚으려는 사기꾼임을 명심하길 바란다. 그들이 말하려는 것은 우주적 비밀이나 진실 혹은 아폴로 달 탐사의 비밀이나 유에프오, 유에이피와 외계 문명 그 무엇도 아니며 여러분을 속이려는 악마와 같은 사기술임을 명심하기를 바란다. 이 악마의 영상은 지금도 유튜브에서 활개를 치고 있다. 싸구려 떡볶이 같은 저질 음모론과 함께 유에프오 외계연구소.